힘들다고 하시더라도 조금만 잘 견뎌내시고 25년도 마무리 잘 하시고 이제 26년도에도 25년도보단 조금 더 안정된 상황으로 가고 있으니까 조금만 참고 잘 견디시면 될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.
오늘 시간에는 2026년 병오년에 닭띠분들의 운세 한번 이야기 나눠보려 와봤고요. 닭띠분들도 이제 2025년 작년에 어땠고 이제 다가오는 2026년은 어떤 기운이 느껴지시는지 선생님의 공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닭띠분들은 좀 극과 극으로 나뉘는데요. 30대, 40대 닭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내가 하려고 하는 게 운이 들어와서 펼쳐질 수 있는 한 해이긴 했으나 선택을 하지 않았던 분들에 있어서는 조금 힘든 한 해는 맞아요.
음,
그래서 뭔가 변화를 주지 않았던 사람들은 그냥 그 상태에서 정체되었기 때문에 답답했던 한 해였고요.
음, 음,
뭔가 선택을 해서 변화를 줬던 분들한테는 그래도 좋은 한 해였을 거예요.
음, 네,
그런데 이제 50대, 60대, 70대 이렇게 닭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춤주춤하는 해였다라고 나와요. 그러니까 별반 다르지 않은데 그렇다고 막 좋지도 않고 나쁘다고 말하기도 뭐한데 뭔가 답답은 한데 뾰족한 수는 없고 이렇게 조금 정체되어 있는 이런 게 보여지는데, 이게 여러 가지가 보여지는데 한 가지가 보여지는 건 비 온 다음에 이제 지렁이가 나오잖아요.
어, 네, 음, 네네, 네,
지렁이가 나와서 꿈틀꿈틀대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게 해석이 여러 가지가 될 수가 있어요. 닭띠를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
음,
이렇게 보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닭은 먹이가 지렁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26년도에는 먹이가 저절로 생겨나고 좀 좋은 일이 저절로 생겨나는 시기라고 보여지기도 하지만, 그냥 닭이란 걸 제외하고 이것만 봤을 때는 내가 뭔가 발버둥을 쳐야만 조금 좋아질 수 있는 시기다.
음, 네,
그래서 극과 극으로 나뉜다라고 말씀드린 게 이거거든요.
음,
어떤 분들한테는 먹이가 저절로 나오는 시기고 26년도가, 어떤 분들한테는 내가 정말 발버둥을 쳐야 간신히 이 상태를 유지하는 시기, 이렇게 나뉘어질 거라 좋은 분들은 좋아요, 물론.
네, 음, 네,
근데 안 좋은 분들은 이거를 내가 어떻게 발버둥 쳐야 되는지 모를 수도 있고, 좋았다고 하더라도 내가 선택을 잘못하면 갑자기 확 기울어 버릴 수 있으니 조금 차분하게 점검하고 두드리고 이렇게 확인해 나가면서 가야 되는 한 해다, 이렇게 보여지거든요.
음, 음,
금전운으로는 좋아요.
네,
그런데 기본적으로 내가 일한 만큼의 보상이 조금 적은 해로 나오거든요.
음, 일한 것보다는 적게 가져가는,
26년도가. 네. 그래서 많이 노력하면 좀 더 많이 가져갈 수는 있지만
네,
남들과 비교를 하는 시기라는 뜻이기도 해요. 나는 이렇게 열심히 노력했는데 언제까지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될까?
음, 네.
저 사람은 조금 더 편한 것 같은데, 아, 내가 저만큼 노력해서는 더 못 갖겠는데, 내가 저만큼 가지려면 또 얼마나 노력해야 될까?
음, 어,
이렇게 조금 고민이 많아지는 시기라서요.
네네.
20대든 30대든 40대든 50대든 60대든 이제 60대 넘고 70대 이렇게 넘어가는데, 이분들이 그래도 조금 내가 노력을 안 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거든요.
음,
이제 닭띠분들은 워낙 조금 부지런하시고 내가 리더가 되고자 하고 내가 앞서 나가야 되는 이런 조금 진취적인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상대적으로는 노력을 안 하고 거저되길 바라는 마음이 있다고 하더라도 몸은 움직이고 있다고 나와요.
네. 음,
그래서 이분들은 지치지만 않으시면 그래도 내가 그 보상은 계속 계속 받아나간다.
음,
나중에 받는 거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.
음, 네.
그래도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이제 뭔가를 보상을 받는 걸로 보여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분들은 지치는 게 내 노력에 비해서 보상이 적은 게 지치는 거지, 이 보상이 언제 올지 몰라서 지치시는 분들은 크진 않다라고 나오거든요.
음,
그래서 부지런한 만큼 더 많이 갖고 더 많이 갖게 될 것이니 지금처럼 뭐 여태까지 해왔던 것처럼 그만큼을 유지를 하면 그만큼을 지키면서 살아갈 거고요.
음, 네. 음,
조금 더 노력하면 좀 더 풍요롭게 살아갈 수 있는 한 해가 시작이 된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병오년에는 끊임없이 또 노력을 <laughs> 하셔야겠죠.
음, 정진하고,
네. 그래서 지쳐도 지치지 마시고 그래도 끊임없이 그냥 후진만 안 하면 돼요.
네.
앞으로 가고만 있다라고 하면 일단은 항상 보상을 받는 띠기 때문에 닭띠는 그래도 기본적인 운을 가지고 있어요.
음, 네. 음,
그래서 힘들다고 하시더라도 조금만 잘 견뎌내시고 25년도 마무리 잘 하시고 이제 26년도에도 25년도보단 조금 더 안정된 상황으로 가고 있으니까 조금만 참고 잘 견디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닭띠분들 올 한 해 어찌됐든 간에 이 멘탈 관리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
네.
알겠습니다. 오늘 영상 보시고 또 개별적으로 궁금한 게 생기신 분들은 좌측 상단에 있는 상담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.
네.
저희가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